오늘은 안식년 규례, 안식년 규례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합니다. 이제 우리가 지금까지 이 율법을 쭉 공부하고 있는데 이 주제가 뭐였느냐 하면 제사에 대한 거를 해왔어요. 제사는 이제 종류로 하면 5가지 종류가 있어요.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이렇게 제사의 종류는 5가지예요. 근데 제사 방법은 이제 보통 4가지라고 말을 하는데, 이 불로 태워서 드리는 이제 화제, 또 이렇게 흔들어서 드리는 요제, 또 높이 이렇게 들었다가 내려서 드리는 거제, 그리고 또 술을 곁들여서 이렇게 붓고 드리는 전제. 이거는 이제 제사의 방법이에요. 그런 제사에 대해서 쭉 해왔습니다. 그리고 그 제사마다 제물이 달랐죠. 어떤 제사 때는 어떤 어떤 제물을 써라. 그런 제물에 대한 규례를 쭉 해왔어요. 그리고 이제 어제까지는 이 모든 걸 주장하는 것이 제사장이잖아요. 그래서 제사장들은 어떤 그 자세로 이렇게 제사를 집례해야 되고, 또 그들에게는 어떤 음식을 주고 제사장이 꼭 지켜야 될 일, 이런 거를 해왔어요. 그래서 이제 제사 문제가 끝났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제 안식년에 대한 말씀이 들어가는데, 이제 안식년 다음에 희년, 또 그 다음에 이제 정결 예식, 뭐 이런 내용이 들어가요. 이건 뭐냐면, 우리들의 삶이 복이 돼야 되고 편안해야 되잖아요. 근데 마음은 그렇게 살고 싶은데 실제로는 너무 사람들이 바쁘게 살고 또 복 받겠다고 하면서 오히려 이 병드는 것들을 먹고 또 이 치유를 잘 못하고 이러니까 이거 복이 아니에요. 그래서 성경에서는 복의 원리가 뭔가를 가르쳐주는 거예요. 근본적으로 하나님이 사람들에게 복을 주려고 하는데 사람들을 거꾸로 생각하고 있어요. 막 욕심껏 걷어들이면 복이라고 생각하고 뭐 욕심껏 먹으면 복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크게 보면 정결, 거룩하게 욕심 부리지 않고 이렇게 사는 것이 그게 진정한 복이다 하는 것을 이제 앞으로 쭉 할 겁니다. 그 중에 오늘은 첫 번째가 안식년 규례예요. 성경에서 안식은 창세기부터 나와요. 창조서부터 안식의 원리가 나오잖아요. 6일 동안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제7일째 쉬셨다. 하나님이 쉬셨다 그랬어요. 그리고 복을 주시고 거룩하게 하셨다. 이미 거기에 원리가 다 나와요. 창조의 원리에. 그러니까 사람은 피조물이니까 하나님이 창조하신 원리대로 살아야 그 피조물도 복이 있게 사는 거예요. 그런데 그 안식을 하나님이 이제 율법 시대에 율법을 계시해 주면서 아예 제도화시켰잖아요. 그래서 율법의 핵심이 10가지인데 그걸 10계명이라고 그러는데 그 중에 네 번째 계명이 바로 이 안식계명이에요. 그래서 안식일을 지켜라 그랬어요. 이게 법이에요. 법. 이거 얼마나 중요하면 하나님이 안식일을 지켜라라고 법으로 규정했겠어요. 핵심 10가지 중에 한 가지. 근데 사람들이 이 안식일을 안 지켜요. 그러니까 벌써 10분의 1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안 살게 되니까 결과적으로 사람들이 다른 생각으로 그 안식일을 지키지 않다가 결국 복 받으려고 그랬는데 복이 저주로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안식일 제도에 이제 더 붙여진 것이 안식년 제도라는 겁니다. 안식년은 7년 중에 한 해, 일곱째 해를 쉬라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이 1년 동안 가만히 있으라는 뜻이냐? 그게 아니고 사람들이 주로 생업이 뭐예요? 땅을 갈고 살잖아요. 그래서 가장 근본적인 생업의 그 땅을 1년 동안 쉬게 놔둬라. 그거예요. 이게 파종을 안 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파종을 안 하면 추수할 것이 없잖아요. 그래서 1년 동안 묵혀라. 그 말이에요.
근데 우리 사람의 생각으로 보면 1년 묵혔다가는 땅도 큰일 나고 사람도 먹고 살지 못하고 이것처럼 <clears throat> 불합리한 일이 어디 있냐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그러다가 망하려고 남들 죽으라고 1년 동안 일한다, 1년 동안 땅 비워놓고 쉬었다가는 나 망한다. 뭐 당장에 그런 생각이 날 거예요. 오늘 본문에 하나님이 그렇지 않다. 오히려 너희들이 유익할 거다 라고 가르쳐 주세요. 세 가지 면에서 유익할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잖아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가장 올바른 거예요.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고 사람을 가장 귀중히 여겨서 사람에게 이렇게 올바르게 살으라는 법을 주셨는데 그것만큼은 안 지키려고 그러거든요. 그게 얼마나 모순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무슨 기계 사다 놓고 자기 욕심대로 기계를 막 사용하면 부서지는 거예요. 오래 못 써요. 욕심일 뿐이지. 기계는 그 기계 만든 사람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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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용하십시오 하고 매뉴얼을 줬잖아요. 매뉴얼대로 사용해야 그 기계가 제대로 작동하고 오랫동안 수명을 줘서 사람에게 유익이 되는 거예요. 똑같은 원리예요. 그래서 일단 오늘 땅을 7년 중에 1년을 쉬게 해라, 안식하게 하라. 이 원리가 세 가지 면에서 어떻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유익을 주려고 하는 거냐 하는 걸 상고합니다. 첫째가 1절부터 5절에 보면 쉼의 원리예요. 쉼. 우리는 쉰다 그러면 논다고 생각해요. 허비한다고 생각해. 근데 하나님의 원리는 쉼은 절대 허비가 아니에요. 그냥 쓸데없이 노는 게 아니다 그 말이에요. 꼭 필요한 이 안식이 그 중요한 원리라는 거예요. 안식. 안식이 뭐예요? 편안할 안식, 쉴 식이에요. 사람은 반드시 쉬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게 없으면 사람 고장나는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쉼이 있어야 되는데 사람만이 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땅도 쉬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7년 주기로 6년 땅이 일을 했으면 1년 쉬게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도 그 말씀을 주일날 했는데 쉰다라는 말은 <clears throat> 히브리 원어로 사바트예요.
또 헬라어로는 아나파우오라고 그래요. 그 원어를 분석하면 어디서 나왔냐면 원기 보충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사람이 죽으라고 일하면 힘이 싹 빠져나가요. 그럼 진짜 죽어요. 쉼으로써 원기가 채워지는 거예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 예수님 옆에 나와서 쉬어라 그랬잖아요. 그러면 회복이 된다는 뜻이에요. 회복. 다시 충전이 된다. 그래서 땅도 쉬어줘야 그 땅이 회복이 되지. 계속 사용만 하고 막 억지로 비려주고 해가지고 억지로 땅을 굴리면 땅이 황폐해. 나중에 썩어버려요, 땅이. 그래서 막 다른 비료를 계속 주는데 이 화학 비료 자꾸 주면 땅이 완전히 망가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상이 지금 이렇게 황폐해지고 있는 거예요. 본래 하나님이 주신 그 자연의 원리대로 법칙대로 이게 돌아가야 돼요. 사용이 되었다가 쉬어졌다가 다시 사용이 되고, 이 주기가 지켜지지 않으면 결국 땅이 망하고, 땅이 망하면 사람도 그 위에서 망하는 거예요. 함께 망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계가 지금 사막화가 되고 있는 이 원인이 뭐냐? 사람들이 욕심을 부려가지고 땅을 너무 함부로 사용해서 땅이 이제 수명을 다하고 죽는 거예요. 이게 사막이 한번 생기면 점점 점점 옆으로 벌어나요. 그래서 사막이 전 세계가 더 많아지고 있어요. 사막이. 한번 이 사막이 뻗어나기 시작하면은 감당을 못해요. 옆에 옆에가 계속 망하기 때문에 땅이 계속 죽어요. 그러면 그 사막을 통해서 지금 중국 위에 고비 사막에서 얼마나 그 사막 바람이 일로 몰려와가지고 아주 막 봄이 되면 황사 때문에 죽잖아요. 그 황사가 왜 생겼어요? 땅이 황폐해져가지고 사막 돼가지고 거기서 황사가 날라오는 거예요. 다. 중국 땅도 많은 그런 황사가 날라오잖아요. 이런 것이 전부 사람이 잘못 다뤄가지고 하나님 말씀대로, 창조자의 말씀대로 피조물들이 안 살아서 이 쉼의 원리가 틀어지니까 이렇게 됐다 그 말이에요. 두 번째, 6절과 7절에 나눔의 원리를 말씀했어요. 나눔의 원리.
1년 동안 파종하지 않고 소출을 안 하면 그렇다고 해서 땅이 전혀 제로 상태냐? 아니에요. 땅은 자연산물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이 공들여서 기르지 않아도 자연은 내버려두면 자연 안에서 스스로 산물을 냅니다. 근데 사람들이 보기엔 그게 너무 미약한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기술을 제공하고 막 거기다 비료를 더 집어넣어가지고 막 억지로 생산을 몇 배나 많이 시키는 건데, 그렇게 안 하고 놔둬도 이 재활, 자연이 재활하기 위한 그 숨쉬는 기간에도 산물이 조금씩 나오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그거는 주인이 없어요. 그러면 누구든지 먹는 거예요. 그게 누가 먹겠어요? 가난한 사람들, 땅 없는 사람들이 아무 농토든지 다 그 해만큼은 다 가서 나오는 것을 다 먹을 수 있잖아요. 또 들짐승들도 사람이 <clears throat> 와서 감독 안 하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먹잖아요. 거기서 자연이 회복되는 거예요. 들짐승 없어지면은 사람이 좋아질 것 같은데, 들짐승이 없으면 산이 망하고 산이 망하면 들이 망하는 거예요. 그래서 들짐승이 살아있어야 돼요. 우리나라도 지리산에다 막 곰을 풀어놓고 하는 이유가 들짐승이 살아나야 되는 거예요. 야생짐승이. 그렇지 않으면 같이 공존하지 않으면 산이 다 죽어버려요. 그러니까 사람도, 가난한 사람도 마음 편하게 어딘가에 가서 걷어들일 게 있어야 되잖아요. 모든 들짐승도 마찬가지로 편안하게 먹을 수 있는 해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들도 숨 쉬어야지. 그렇지 않고 빈부격차만 지독하게 벌어져가지고 부자는 배가 터져 죽고 너무 먹어서 가난한 사람 배가 고파 죽게 되면 이 혁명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공산주의도 만들어진 거예요. 공산주의가 발생한 소련이 그 전에 1000년 동안 기독교였어요. 제정, 러시아. 그게 바로 정교회, 러시아 정교회가 1000년 동안 러시아를 다스렸는데 기독교가 잘못해가지고 막 돈이 많은 사람 너무 많고 없는 사람 너무 없으니까 거기서 혁명이 일어난 거예요. 공산주의가.
이와 같이 하나님이 서로 나눠 먹으라고 할 때 나눠 먹어야지, 이게 욕심부리고 우리나라도 지금 자꾸 빈부격차가 커지죠. 왜 지금 정부에서 재벌을 규제하려고 하냐면 이게 자꾸 커지면 없는 사람들이 가만히 안 있는 거예요. 그게 다라면 나라가 어지러워지는 거예요. 서로 나눠 먹어야 되는 거예요. 있는 사람이 없는 사람을 자꾸 나눠줘서 먹어야지, 자꾸 있는 사람은 더 커질 수밖에 없는 조건을 만들어주면 이게 뒤집어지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 원리예요. 그래서 없는 사람들도 맘 편하게 제7년째는 다 내 것처럼 부지런한 사람은 그때 많이 걷어서 먹는 거예요. 그런 세상이 돼야 돼요. 그게 하나님이 다스리는 평화의 세상이고 좋은 세상이에요. <clears throat> 세 번째, 또 하나 제일 중요한 게 지금 18절에서 22절 읽었잖아요. 거기 뭘 말씀하냐? 복의 원리를 말씀했어요. 사람들이 생각하는 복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복의 원리는 정반대. 사람들은 바로 이제 걱정이 생겨요. 아니 그러면 제7년째 농사 안 지면 뭐 먹고 사냐? 다 굶어 죽으라는 말이냐? 근데 하나님이 반대로 말씀했어요. 그렇게 해야 너희가 편안하게 살고 그 땅에 잘 거주할 수 있고 복을 받는 거다 그랬어요. 왜냐? 하나님이 사람도 살리고 자연도 살리기 위해서 이렇게 안식년을 주셨으니까 하나님 책임이잖아요. 그러면 제6년째에 충분히 소출을 내줄 거라는 거예요. 충분히 소출을 내준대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말씀했는데 그런지 안 그런지 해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하나님 안 해, 사람들이. 비워놔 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절대 안 비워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복을 주려고 원리를 말씀하고 하라고 해도 사람들이 안 해서 결국 못 받는 거예요. 말라기서에 그랬잖아요. 11조를 한번 시험적으로라도 한번 드려봐라. 그런지 안 그런지. 근데 사람들이 시험도 안 해. 전혀 못 믿는 거예요. 그렇게 했다가는 우리가 망한다. <clears throat> 그래서 하나님이 필요한 거는 다 주면서 이렇게 쉼의 원리도 나눔의 원리도 같이 어우러지게 해서 종합적으로 모두가 복을 받고 모두가 편안하게 살게 하려고 하는 것이 하나님 마음인데 이 창조주의 마음을 몰라요. 사람들이 너무 이기적으로 자기 욕심에만 빠져가지고 이렇게 엉망진창으로 살으니까 이 안식의 원리가 이루어지질 않아서 이렇게 세상이 어지럽고 병 걸리고 욕심에 너무 지나쳐서 사람들이 막 그냥 싸우고 남의 거 뺏고 이렇게 하고 사는 거예요. 그래서 여섯째 해에 소출을 3배로 줄 테니까 안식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뭐가 더 먼저 행동이 돼야 되겠어요? 우리가 파종하지 않고 놔두는 걸 먼저 해야지. 그렇잖아요? 그래야 하나님이 계속 책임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말씀을 믿고 순종하면 그 다음에 하나님이 약속한 대로 복이 그 다음에 오는 거예요. 저나 여러분이나 이 원리는 우리 죽을 때까지 계속되는 거예요. 우리 후손도 계속돼요. 지구가 있는 한 계속되는 겁니다. 개인적으로도 이렇게 사는 사람은 점점 편안해지는 거예요. 이렇게 안 사는 사람은 점점 힘들어지는 거예요. 죽으라고 일한 만큼 돈 벌었으면 지금 다 갑부돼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잠 못 자가면서 쉬지 못하면서 죽으라고 일을 했는데 저 갑부된 사람 못 봤어요. 신자들 중에 한 사람도 못 봤어요. 다 보면 별 볼일 없게 살아요. 정말 그렇게 해서 또 모은 거 가지고 정말 하나님을 위해 헌금을 하든지 어려운 사람을 위해 구제를 하든지 <clears throat> 그러는 사람도 못 봤어요. 이게 다 욕심으로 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럴 마음을 먹지도 못해. 그러니까 꼭 우리가 이걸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이 깨달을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되고 또 우리가 함께 살아야 되니까 이러한 세상이 되어지도록 기도하시고 이 진정한 하나님의 복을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